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만. 아이옴. 근데 여러분들 그 항상 그 발로란트에 들어오면은 그 이거, 아, 나 생각해보니까 나 삼 일 동안 스킨을 안 봤네? 와, 나 진짜 바보다. 아, 근데 여러분들 예전에 방송 처음 했을 때 내 목표가 뭐였는지 알아? 고감도를 해가지고 간지나는 샷을 쏘면서 게임을 잘하는 사람이 되자, 약간 이거였거든? 그래서 별 생각 안 하고 있다가 갑자기 그 핑맨 형이 그 너무 게임을 맛있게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어 이거 나도 한번 고감도를 해가지고 해보는 게 어떨까, 레이나를 해서 이제 해보려고. 잠깐만 한번 테스트 좀 한번 해보자. 야, 이게 너무 빠른데? 잠깐만, 손목으로 꺾었을 때 손목으로 꺾었을 때 이 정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아 근데 이런, 아, 이거 아니, 아니야. 이거 이거 내가 손 풀면 안 돼. 인게임에서 해야 돼. 형, 나 감도에 미련 버리게 고감도도 존나 잘 써줘. 내가 봤을 때 애초에 게임을 잘하려면 감도를 깎아야 돼. 감도를 올리고 게임을 잘하고 싶다? 아, 그건 욕심이에요. 아, 왜냐? 프로게이머가 고감도를 쓰는 이유, 하루에 열두 시간을 게임을 하거든. 감을 잃을 리가 없어. 왜냐면 고감도는 웬만하면 플릭을 많이 쏘니까. 근데 저감도는 이제 내가 팔로 움직이기 때문에 며칠을 안 해도 그 감을 기억하는 시간이 좀 길어요. 고감도보다 저감도가. 전 중감도임. 꿀팁이죠? 인정?
게임을 찾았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은 그 레이저보다는 레이나로다가 야무지게 가볼게요, 님들.
고통 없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아, 아! 아, 나 방금 내가 죽이고 놀래가지고 말하려다가 아! 보여줄게. 바로 원태.
어이, 나 열받았거든.
야, 야, 내가 머리 때리긴 했는데 까비. 나 같은 경우 빼지 않아. 터질 때.
你好楼，你好楼。
지금은 약간 손이 덜 풀렸고 제가 삼 일 만에 게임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잠깐만 기다려봐. 좀 보여줄게 더.
남았습니다. 눈을 가려주지. 넌 끝이. 잘 안 보일 거다.
근데 여러분들 방금 샷 보셨나요? 근데 왜 아무도 안 놀래죠 방금? 방금 레이즈 제 눈에 안 보였는데 잡았는데? 와, 이제서야 와 미친 <laughs> 하고 있어. 너무하는 거 아니야? Yo, I bait you.
投币龙。
어, on that. Hey? 야, 브리마, 야, 우리 에코 라운드인데 넌 굳이 써야 되냐? 아, you fucking laughing. 바로 따버리지 그냥.
이런 하찮은.
Go.
벌벌 떨어라. 저, 저.
어?
Coming city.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냥 들어오세요! 이게 또 고감도 유저만의 약간 간지랄까? 아, 조졌다. 어,
四万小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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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수비팀 승리.
오늘 그냥 내가 봤을 때 샷이 잘 안 맞는 것 같은데? 님들 그냥 원래 감도로 살짝 해보자. 그래도 안 맞으면은 고감도 해야겠다. 탑에 있다.
까불지.
One canteen.
이 짜릿해.
아, 지금 나오겠다.
시야를 훔치겠어.
야, 체임버, can you...
시야를 훔치겠어.
One more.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
저지 너무 싫어!
시야 차단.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이 빨았는데, 아.
고통 없이.
어, 뭐야. 아이고, 역작.
공격팀 승리.
음, 까비. 야, 레이즈 하자. 나도 근데 삼 일 동안 진짜 발로란트 쉰 게 좀 크긴 한데? 근데 감은 살아있는데.
게임을 찾았습니다.
<clears throat> 야, 조졌다. 야, 우리 팀에 코린씨랑 콘의 나인바디 있다. 님들 얘 나인바디 야무지거든? 어? 야! 얘 찐인가? 티오이 님들 내가 구라가 아니라 내가 예전에 에프포큐 때 티오이랑 scrim을 진짜 많이 했었거든? 근데 얘 더블유에이치제티와이 얘가 진짜 real 핵쟁이였음. 우리 scrim 하는데 진짜 핵인 줄 알았어. 그 정도야. 나 얘 처음 만나봐 아시아 서버에서. Yo yo 제트 제트 long time no see bro.
Yeah, yeah, yeah. Hello, hello. I remember you. You the you the race in the split, right?
Yeah, right, right.
Okay, okay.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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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o.
Carry me bro, carry me.
Okay, okay.
아, 저 친구 야무지거든. 이따 내가 처음 화면 보여줄게. 어, 나 발 샜다. 나 발 샜으면 여기 하나 나올 거거든?
Hey, Raze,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씨바 세계?
뺏어버리자고.
누가 이렇게 가르치는 거야? 뭐 욕밖에 몰라.
Nice. Go entry. Go. 어, 어.
아, one bridge, one bridge. That.
Nice.
좀 내가 죽어야 이거 우리 제트 화면을 보는데.
I'm gonna lurking. <clears throat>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이번 판이 아무지노. 이게 얼마만이노.
Mid jet, mid jet.
어우 씨, 깜짝이야. 아이고. 아직 죽지 않았네. Rush B, rush B.
My god, nice, nice, let's go, let's go. Contact down, contact down.
아, 근데 여러분들, 아, 죄송한데 놀라지 말아주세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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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level.
자, 바로 Good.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어? <laughs>
공수 교대.
One B main, two B main.
하나, 하나.
<laughs>
나를 따라.
Nice. 아, 진짜 님들 진짜 개쩌는 거 보여드림. One more recon mid please.
셋.
Wow.
귀여워. 이제 이 친구가 내 레이즈에 반했었거든.
어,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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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Contact. Contact down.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 음, 염.
Nice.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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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에이, 에이.
No, no, 이 층, 이 층.
헐, 헐.
Nice.
Nice. 아, 에이.
스파이크가
저기. One more. Slow, slow, slow.
Yellow, yellow.
한 명 남았습니다.
아이! Up, up. 오! 지지.
He's, he's 담비?
수비팀 승리.
또 만났으면 좋겠다. 수준 높은 게임 하고 싶다.